감사합니다. 퇴실했습니다. 그리고 일하러 가기 싫어. 오늘도 계획이 변경되었어요. 속초에 오면 꼴망치회를 먹어야 된다. 꼴망치회 시가가 엄청나더라고. 원래 가려던 그 식당도 싼 편인데 7만 원? 여기는 조물액이라서 비싸. 조물액이라서 비싸요. 대신에 맛있는 물회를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물회를 먹고 횟집으로 출근합니다. 우와, 엄청 넓어. 우와, 엄청 넓다. 안녕하세요. 관람차가 보이는 창가에 앉았습니다. 홍게살 비빔 간장. 교통 체증이 발생했어. 우리 거다. 잘 가. 돌아섰어. <laughs> 핵 가버리네.
아래 얼음이 그대로 있어요. 엄청 커.
엄청 많은데? 멍게 안 먹는 뭐뭐 들어가 있는 거야?
되게 뭐가 많이 들어간다고 적혀 있었어.
안 풀리네. 그냥 위에다 한 개 얹어볼까?
적혀 있으면 풀릴걸?
바로 풀린다. 와, 푸짐하다. 사실 여행 오면 조금 속이 부대끼기도 하고 그러잖아. 소화가 안 되기도 하고. 근데 마지막에 물회를 먹어주니까 아침에 뭔가 시원하게 싹 내려가는 느낌이야. 갈증도 싹 내려가고 진짜 맛있어요.
진짜.
소면을 안 넣으려고 했는데 소면이 진짜 맛있네. 소면이 바로 풀려.
이 정도면 이 정도 가격이어야 돼.
엄청 실합니다. 신선하고 종류도 많고. 지금까지 먹었던 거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
나는 물회?
나도 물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약간 유종의 미야. 문어국밥이랑 꼴망치회는 좀 궁금하긴 하다. 그거랑 석죽을 못 먹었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속초는 2박 3일이어도 충분한 것 같아. 속초가 진짜 신의 한 수야.
시장이랑 걸어 다닐 수 있어.
그게 진짜 좋았어. 그러면 매운데 맛있어.
근데 가끔 동물원에서 여름 별미로 간식 같은 거 만들어주잖아. 야생성이 사라진다 그래야 되나? 막 어디 막 섞어서 주잖아. 건초나 얼음 안에 얼려가지고 주거나 이렇게 헤쳐가지고 먹을 수 있는. 근데 이런 거 먹다 보면 그런 거 같지 않아? 물고기를 이렇게 사냥해서 먹는, 이렇게 찾아서 먹어야 돼. 잘 먹었습니다. 어제 바닷가에서 노느라고 이런 데를 보지도 못했네. 엄마가 여기 둘레길 예쁘다고 산책하라고 했는데 산책은 무슨 바다에서 놀기 바빴어. <laughs> 예쁘다. 이쪽은 또 느낌이 다르네. 여긴 좀 얕아. 비교적. 이것 좀 봐. 신기하지?
<laughs>
물고기, 내 친구 물고기야. 그리고 이거는 내 사랑의 밥. 내가 왕이다.
오.
인어공주 노래가 뭐였지? Under the sea, Under the sea. 가자.
되게.
짝꿍 짝짝꿍 짝짝꿍.
<laughs>
근데 나 지금 대게랑 색깔 똑같다.
나.
대게 색깔.
응.
진짜 인어공주가 있을 거라고 믿을 만한 소리다. 문어가 뽀글뽀글하는 소리. 문어다, 문어.
응.
문어 말.
불가사리.
이것 좀 봐.
불가사리.
신기하지?
<laughs>
불가사리 여기다 붙여야 돼. 대게. 되게 되게 큰 대게. 서핑 스팟. 왼쪽은 해변. 아쉽지만 바다는 여기서 안녕입니다. 어때요, 속초?
좋아요.
최고입니다.
최고예요.
속초 안녕. 그새 대게가 생겼네. 우리 진짜 운이 좋았나 봐요. 어제 입었던 옷이 아직도 안 말랐어요. 밤새 숙소에서 말렸는데 꾸리꾸리해. 야.
영, 영, 영.
야.
건너자.
요. 줄이 엄청 길어요. 그래도 얘 덕분에 살았다. 아, 이게 다 썰어 팔아가지고 오래 걸리는구나.
주차권도 받을 수 있나요, 혹시? 아우, 감사합니다.
맛있어?
본점이 속초 IC 옆에 불탄감자빵 카페가 있는데요.
어서오세요. 세바 아저씨 여기입니다.
거기는 뭐 보면은 열받아 정말. 제가 특별히 지금 사실 오늘 지금 솔드 아웃이에요.
네.
그래서 5개
네.
5개 4만 원 이렇게. 오케이?
네.
그 20% 할인하고.
우와.
사장님 이제 퇴근하신다.
예.
네.
감사합니다. 와, 주렁주렁이다.
우와.
아, 간판이요?
어떡해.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우와.
와, 사장님 퇴근시켜드렸어요.
맞아요. 우리가 다 샀다. 평화로운 시장 한.
진짜
오. 이런 오징어 땅콩빵, 땅콩빵? 이런 오징어 땅콩빵도 팔아. 과자 전문점? 여기도 술빵인데?
아까 거기랑, 아까 거기 아니야?
어? 그런가? 2호점이네? 근데 여긴 줄 안 서는데?
그러니까.
어, 여기서 살걸. 허허허허.
2호점이 새로 생겼답니다. 아까 찐빵만 파는 줄 알았는데 술빵도 파네.
낮에 왔더니 그래도 좀 덜 복잡해. 엄청 덥습니다. 음료수 사러 가자. 컴포즈 좋아. 귀여워라. 날씨가 엄청 좋아. 그새 모기 물렸어요. 좀 간지러워. 와, 진짜 번잡하다.
내가 아까 저 안에서 갇혀 있었거든.
<laughs> 난리야, 난리.
근데 아까는 이 정도로 안심했던 게 중간에 차들이 통행할 수 있는 곳에 지금 차가 주차돼 있어.
고생했어.
아니야, 나는
나는 고생했어.
거의 고생했어.
<laughs> 아니야, 난 시원한 데 있었어. 웅씨가 고생했지. 아, 어떻게 빠져나가냐, 여기를.
<laughs> 더워.
기다리다 못해 더워서 내리는. 다들 나와서 난리예요.
다음에 나가시면.
얼른 탈출하고 싶어요.
나도.
너무 더워. 여기는 주차 그런 요원분이 안 계신가? 아, 공영주차장이라. 진짜 잘못하면 하루 종일 갇혀있겠네. 드디어 탈출했.
영.
요원분이 계시긴 하네. 2층엔 없는 건가? 이번에 모기 하나도 안 물리나 했더니 하나 물리고 가네.
더.
감사합니다. 앞으로 천천히 이동해주세요.
네.
띵끝. 어때? 귀엽지? 내가 바다에서 주운 예쁜 돌.
고마워. 내가 좋은 예쁜.
우리의 속초 여행이 끝났어.
아직이야.
어떡해. 이제는 출근길인데? 3시간짜리 출근길. 뿌뿌.
빼빼빼빼.
날씨 봐. 산 좋고 물 좋고 산 넘어 물 넘어. 눈도 있어. 집에 갈 때 돼서야 여행 온 느낌인데? 여름이다 여름. 강릉. 이제 강릉 가는 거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터널이다.
소개하면서 준비하는.
뭐야? 터널이라고? 벌써 웃겨. 얘, 난 오늘도 이모티콘 떨어졌지.
탈락도 락이다.
몇 번째 떨어지는지 모르지. 이모티콘 32개씩 한 세트를 지금 6개, 8개 그렸지. 지금 몇 개 그린 거야? 이모티콘 256개 그리고 다 떨어졌지. 거기다 지금 한 세트 더 그려놨으니까 그것도 떨어질 예정.
저희도 그거 해. 저희도 그거 해.
뭐?
인스타 릴스.
무슨 릴스를 해?
이모티콘 몇백 개 그렸는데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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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자, 저는 이제 여러분과 함께
아, 그만 붙여주세요. 출근하기 싫어서 미쳐가는 도희를 볼 수 있어요.
아우.
<laughs> 터널이 계속 나오네?
아, 너무 많아 터널. 왜 그래?
Monsieur.
무시오.
무슈. 이게 무슈라고? 얘는 어디 갔어? 샌드위치는 여성형일까 남성형일까요? 그 샌드위치가 맞네.
남성형이네.
이제 틀리면 안 돼. 한 개 남았거든. Où est la maison? Un baguette s'il vous plaît.
윈 바게트.
윈 젓가락은 엉이잖아.
레 바게트. 젓가락은 en이랑 win을 쓸 수가 없어요.
Les baguettes s'il vous plaît.
참 쉽죠?
아니에요. 간다!
너무 슬퍼요. 시간이 단축되는 만큼 출근하러 가야 되죠. 뿌뿌. 마무셰히 마셰히.
여자는 뭐라고 쓰는지 모르겠네. 그거 다를 텐데 여자 남자가 다를걸?
네네.
그거는.
네네. 아, 터널이 또 나와. 근데 과연 우리는 몇 번의 뽀뽀를 했을까요? 터널을 몇 개를 지나갔을까요?
터널 왜 이렇게 많아요, 근데?
첩첩산중이라서.